존나 못해. 병신들이야. 내가 보여주지. 우리가 전판은 우리가 못했었다는 것을 보여주지.
겐지.
겐지.
씹새끼들 존나 때리네.
어? 겐지 빠졌지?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소리, 위도우 소리.
네.
여기 있어요. 일어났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당연히 티키타카.
어어어.
앞으로 와, 어디 갔어? 어디까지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하나 장전.
위도우 필.
당연히 좀만 뒤로.
어?
아, 피가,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
아, 이렇게 됐구나.
빠져야겠죠?
하나 잡고 간다!
야야, 나 빠졌다.
잡았네.
야.
탱 하나씩 교환인데 우리 더 빨리.
이라이씨.
기다려요. 자리 없어요.
응.
겐지 잔다, 겐지 잔다. 돌진, 돌진, 돌진. 엄청 길게 가시네.
어.
<laughs>
예, 예. 무서워서. <laughs> 도중에 잘릴까봐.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야, 오른쪽으로 가라. 자리야 곧.
Go go go.
야, 자리야 먹어. 지금 왔잖아.
와.
아, 나
왼쪽 구석 위도우 조심.
잘못 줬다.
라인 힐
아, 비트.
좋은 밥. 좋은 망치. 라인 보는 중.
라이커, 라이커, 라이커.
위도우 위에.
위도 뺄 것 같은데.
위도우 위에 있어요. 위도우 있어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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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위도우 있다고요?
참, 참, 참.
나이스.
나이스.
참참참인 줄.
참, 참, 참.
아, 방금 왼쪽으로 돌렸어.
근데 아무도 안 죽었죠?
자탄 펄스.
응.
자탄 펄스.
자탄이랑 자탄 벌써 확인. 2층 갈게요.
그냥 대충 걸어버려 그냥.
대충 겁니다. 루시오까지 묶었어요. 나이스 형님.
오.
비트.
나이스 비트. 루시필.
테나 나뽕 줘도 돼.
나갔고요. 깨우지 마.
야,
어, 나이스.
나이스 슬립.
와, 와. 나이스. 와.
내가 막았냐?
아니?
나이스.
어, 맞아, 맞아.
막았어.
안 넣었어?
많이 막았어.
막았지? 그 망치 막았지 이제.
아, 막았어, 막았어.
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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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
MG, MG.
막았어. 트레 잡았다.
와.
나이스.
와, 야, 씨.
와, 오졌다.
점수 2대 0.
야, 참참참 반응한 사람만 잘했다.
나도 반응했는데.
아, 그래? 어, 너 비트 쩔었지.
맞아, 비트 있었잖아. 아, 우리 재탕 걸렸을 때 비트가 왔잖아.
봐봐, 내가 쟤네 쉽다.
어?
내가 쟤네 쉽다 그랬잖아.
그러네.
아,
쟤네 기 죽었다 이제.
됐어 이제.
응, 기적.
됐대. 근데 요즘에 이거 위험해. 조심해야 돼.
뭐?
어, 여기는 극혐 맵이라.
아, 맞아.
A 뚫리면 또 금방 막, 아,
BPM 근데 그러면은 이제 비막 하면서 빼는 건 없는 거예요? 끝까지 A 갖다 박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저희 A 여러 명 잘렸을 때
어.
뺐었던 거.
살아있는 사람들 그냥 비막 비막 이러면서 뺐잖아요.
어. 그게
그거 웬만하면 안 하고. 아, 확실히?
가능성이 있으면 어.
확실히 살 수 있을 때만?
어.
우리 톨비 있어서 좀 뒤에서 하면 좋아요.
네.
아니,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앞에서.
앞이래요.
어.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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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여기.
에코?
하늘 일단 주방 없어서 좀 사려.
어.
얘네 주방 빠졌고. 오케이, 주방 있어. 가도 돼.
나 장전.
오른쪽 맥크리 돌았어요.
냄 오른쪽 조심.
네네네, 오른쪽 맥크리.
하늘 너무 좀만 뒤로.
어, 어, 어. 근데 나 방벽 없다.
오른쪽으로 다 들어오는 중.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현이 앞으로 살짝 압박.
똑같은 거.
궁 채우러 가자.
어어어어어.
내가 갈게.
2층에 코, 2층에 코.
라인 잔다.
나 수면이 됐다.
한글이 잔다.
됐다, 됐다.
나이스.
피했다.
방벽 아끼고.
어어.
계속 아껴, 계속 아껴도 돼 지금은.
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에코, 2층에. 잘못 왔다.
에코 한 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상현이 뒤로 와. 상현이 뒤로 와. 오케이, 여기서 애들 일로 온다.
아, 왜 이렇게 못 채웠지? 오른쪽 에코요.
2층 갔어요.
아이고, 쉣. 벌써? 와, 씨, 엄청 빨리.
뭐야. 아하이, 시작당했어, 시작당했어.
자리야 잡아볼게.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오케이, 뽕이면 갑니다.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어, 밟을게.
여기 뭐 있었지 않아?
나이스.
없네.
안에 빨리 처리해야 돼. 이거 킬 안 나오면 져요. 오케이.
2층에 에코, 2층에 에코.
2층에 에코, 어. 2층에 에코 있어.
안 갈게요 일단은. 우리 오는 쪽 조심해 에코.
이쪽에 에코 있다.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이고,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하나 둘
위도우 나왔어요.
둘, 셋.
셋.
정면 위도우.
위도우 조심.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정면이었어요.
망치랑 자탄 빠졌어? 어떻게 됐어?
아, 모르겠어. 아, 위도 도는 것 같은데?
쓴 것 같은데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유나야 오졌다.
아, 근데 아나가 죽었어, 우리.
나이스 비트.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계속.
아, 아나가 없어.
야, 못
오른쪽 위도
기다려.
살린다.
조심.
아이고, 씨.
괜찮아.
오른쪽 위도, 아.
으, 아까. 아,
위도우 F면 저 일단은 윈스로
아깝다.
용암 쪽에서 써야 되는데.
바꿔놓을게요. 윈스 하겠습니다.
슈는 뭐래.
에코 왼쪽으로 보고요.
네, 이거 자탄 있겠죠?
있을 것
위도우 오른쪽.
응.
같아요, 이제.
이거 물러가기도 애매한데.
왼쪽 에코?
에코 뒤로 돈 거야?
어, 그런 것 같은데.
왜?
왼쪽.
위도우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끝에.
막았니?
나이스. 나이스.
우리 피관리, 피관리, 라인님 방벽, 방벽.
너 힐 밴이야.
네네네.
큰일 났다.
이거 위험하다.
아, 그거 나가, 그거.
뒤에 윈스 힐 될까?
아, 잠깐만, 지금 못 보고 있어. 아, 나 먼저 물렸다. 아.
딱 잡고 있네.
완전 여기 묶여가지고.
아유, 씨.
메이 비비고.
이렇게. 가요.
미스 아예 다음에 가요. 피 받고 가요.
마지막에 할게. 나 지금 상근이 비벼야 돼, 비벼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요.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지금 가야 돼, 가야 돼.
아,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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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예.
한 명 더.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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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오!
그렇지, 상근이. 멋있다.
어, 웃었다.
완마. 위도우 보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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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힐러가 다 있네.
어.
<laughs> 큰일 날 뻔했다, 너. 잘했다.
꺼져, 이 새끼야.
<laughs>
힐 좀요.
킬좀.
정면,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빠졌고.
승자.
아, 괜찮아, 궁 있어.
아니요, 제가 하는 거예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
에헤.
나이스. 거기도 망치 있지 않을까?
그런 것 같다.
에헤.
나이스.
여봐, 여봐.
아, 내가 누웠다. 아!
아, 그래?
나 데리고 왔어. 아.
아야, 왼쪽 라인.
루시우 컷, 루시우 컷.
힐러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힐러 없어,
뭐야, 이거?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어떤 비비면서 어제처럼 C9
거점, 거점.
아이고, 라인 한 대인데,
가면 안 돼.
라인필.
아. 라인 필이 진짜.
밟아야 돼.
거점.
나이스, 나이스.
아씨, 구슬.
나 일단 왔어.
어어어,
괜찮아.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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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비빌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세상에.
아, 괜찮아요. 괜찮아. 아나 살고.
애쉬.
나 궁 있어. 괜찮아.
라인도 왔어, 라인.
정면 위도우 봐야 되는데 피 없죠.
내가 이제 보러 갈게. 나 근데 피가 없다.
라인 조심.
아이고.
오케이, 피 왔으니까.
왔으니까.
위도 보러 간다.
아, 나 또 왜?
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어, 나이스. 어, 아이고, 아이고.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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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죄송해요.
거점에
아, 비비긴 했는데. 돌진!
아이고.
아,
역시 스카야.
아, 진짜 혐이다, 혐.
대꾸해주지 마요.
아, 저는 근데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전체를 꺼놔야겠다 내가.
나도 껐어.
아, 다들 그렇구나.
제 화면은 아주 클린합니다.
루시우.
에코 소리?
에코 있어.
에코구나.
파라 에코인가 보네요.
한조 에코.
그래.
나 좀만 더 뒤로.
한쪽! 2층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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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개핀데, 라인. 정면, 정면 2층, 2층 한쪽. 정면 2층.
한조 내렸어.
딜각 주지 마세요.
머리 위에 한조.
우리 아나 위치 확인. 우리 아나 위치 확인.
또 머리 위에 한조 누가 좀 봐.
내가 보고 있어.
아이고. 라인 컷, 라인 컷.
아이고, 우리 아나, 우리 아나.
자리야?
아, 우리 아나 죽었어! 나이스.
자리야 보고 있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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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나가 없어.
아나 없어요. 피관리, 피관리.
사려야 돼, 사려야 돼.
아나 없대요.
오케이. 아, 아깝다.
한조 있다, 한조.
아나 되게 멀리 오고.
응.
와, 한조.
아이고, 카피! 한쪽, 한쪽 왼쪽.
뭐야, 뭐야.
아,
아나의 뽕 오니?
저 없다니까요.
아야, 큰일 났어.
아, 아, 뭐야. 에코에서 뒤 둘이서.
아, 나 잘라가지고.
아, 터졌어.
뺐다가.
아.
응.
빼자, 이거 빼자.
이게 뽕이랑 모이라 빠졌어요.
비비.
EMP 망치 하면 될 것 같아.
한조 재웠어, 한조 재웠어.
오, 한조 재웠다.
컷 돼요?
잡아보자. 어, 돼.
이거 제가 컷돼요.
아니, 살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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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빼, 이제 빼.
아, 뺄게요.
아니야, 싸워도 돼.
아, 싸워요, 오케이.
싸우래요, 싸우래요.
싸워, 싸워.
남아지롱.
어? 용, 용, 용.
거점일 거야.
앞에, 앞에 잡아요, 앞에, 앞에.
어, 미안해, 내가 정신 없어가지고.
나이스.
오, 나이스.
아예 못 들어오게 틀어 막는.
나이스였다 진짜. 아,
2대 3.
라운드를 하나 얻었다.
둘 다 밀어야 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영웅.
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
형님 방벽 들리러 가잉?
아, 어.
절대 실패하지 않게.
공격 시작까지 30초.
화이팅.
이자 이기고 자자.
이거 주무십시오.
2, 1.
일단 오늘 엄청 늦게 자겠네. 아, 3일.
이게 뭐야? 나는 못해?
미리 설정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오, 웬, 오, 웬.
오오오.
얍.
4, 3, 2, 1.
에코요.
아하. 백화님이 제가 당 떨어졌나 보다. 아유, 큰일 났다.
야, 이 씨발.
아씨.
메이 호그야. 메이 호리사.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정비, 정비, 정비. 모였어, 모였어.
정비, 정비, 정비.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오른쪽.
또 조심. 호그 리사. 호리사. 갈고리 빠졌어요.
잠깐, 잠깐 사려봐요. 잠깐 사려봐요.
사려보래, 사려보래.
네.
들어올 준비.
네.
들어오세요.
아, 이거 우리
들어오세요.
들어가보래.
네, 갈게요. 그냥 갈게요.
들어오세요.
어, 방벽, 방벽.
네, 가는 중이에요, 형님.
PPP.
아씨, 그게 안 됐어.
우리 상 컷인데. 갈고리 빠졌고.
들어가지 말고 버텨.
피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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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관리.
수면, 수면.
되겠다.
아, 내가 잘라서.
보였다가
다가
아, 내가 잘라서 그래, 미안.
상대 또 빼야 되는데.
아, 미친, 진짜 뭐야.
아쉬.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오른쪽.
나 밥은 오거든?
준비 거기 힐 안 돼요.
먼저 갈까? 갈게요.
다 본다, 이제 다 본다. 앞에 박 던질게, 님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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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잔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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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산다.
빨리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요. 빨리 들어와.
네, 막 들어왔어요. 막 들어왔어요.
오케이.
저 때문에.
얼었다 얼었다.
났다. 아씨.
나 메이 뺀 거야.
궁 쓰지 말고요. 궁 쓰지 말고.
네.
어, 나이스. 자르고 갔어.
빼는 거지?
어, 빼는 거야.
아, 뒤집어냈어.
우측 갈게요.
또
형이 좀 맞아줄래?
지금?
아유.
아!
와.
아,
<laughs>
뭐야, 이게 진짜.
오리사고, 오리사고. 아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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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방금 살리자.
쟁비에 있다. 방벽 백이다. 어어어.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왔어요.
방벽 다 챘어.
가자.
오른쪽 go. 내가 먼저 갈게.
아이.
우리 준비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go.
아이고. 바로 가는데도 너무
아, 망치.
막히 막혔고. 아니,
아!
어, 호그 호그.
잠깐만, 이거는
호그랑 호그가 빠졌다.
짜증난다.
호그공 빠졌는데.
잘못 썼구나, 완전. 아, 잘못.
일단은 우리 궁 두 개 있어. 궁 세 개.
탄두피.
자탄 두피.
왼쪽으로. 어떻게 해요? 어디로 가?
이제 왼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왼쪽 가자.
저희 이속이 없나요?
아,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왜 이렇게 진입이 느리지?
아, 아까 형이 너무 빨랐어요. 저기 바로 갔는데.
어, 예, 예. 그리고 저희 바로 가고 그다음 메이 벽에 막혔어요 저희가.
방벽 조심.
아, 또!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와하.
나이스 형님.
좋아.
간지난다.
뒤메이.
어, 뒤메 뒤메이 뒤메이.
먹게요. 뒤메이. 메이 먹게.
나이스.
남은 시간 제 의지가 타오릅니다.
포화 올 것 같거든.
좋아랑.
쟤네 궁이 있을 만한 애가.
나이스, 바로 가면 돼요.
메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오리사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우리가 멀어서 형 멀어서 바로 못 가요?
오케이.
아나가 멀어요. 형 케어 가야 되나요?
내가 데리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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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구나.
그냥 정면으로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네.
어차피 나 얘들 나 여기 있는 거 알아.
치료가 필요합니다.
오케이. 우리 다 왔지? 가자.
갔어.
딱 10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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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뒤에 메이, 뒤 메이, 뒤 메이, 뒤 메이.
무시하고 앞으로, 무시하고 앞으로.
아예 궁이 있다.
아유 씨. 일단 안 잘라놨거든요.
밟아줘야 되는데, 밟아줘야 되는데.
아, 이게 메이궁 때문에. <laughs> 괜찮아, 무승부야.
에이, 까비. 아, 내가 너무
그러네.
아, 잘했어, 잘했어.
틀려서.
무슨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최고의 플레이.